다음 문장은 수동태로 바꿔 쓰세요. 유닛 45. Additional notes on passive. 수동태에 대한 추가적인 알아둬야 할 것, 주의해야 할 수동태였죠. 다음 문장은 수동태로 바꿔 쓰세요. The professor may cancel the party. 그 교수가 뭐 할 수도 있다. 취소할 수도 있다. 무엇을? 파티를. 파티 취소당하는 목적어인 동사 뒤에 있는 what에 대한 대답이 취소할 수도 있다. 무엇을? What? 무엇을? 파티를. 동사 뒤에 what에 대한 대답이 있으니까 이것은 무슨 어로서 목적어가 있는 무슨 태고? 능동태고, 목적어가 있는 능동태라면 의미가 이상하지 않는 이상은 뭐로 바꿔 쓸 수 있다? 수동태. 파티 입장에서 말을 할 수 있다. 파티는 뭐 당할 수도 있다? 취소 당할 수도 있다.
당할 수.
The party may be cancelled. 누구에 의해서? By the professor. 그래서 이건 주의해야 할 것 중에 뭐가 있는 수동태?
조동사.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에 대한 얘기였죠. May be cancelled. The party may be cancelled. 그 파티는 취소될 수도 있다. By the professor. 그 교수에 의해서. 오케이, 그러면 the family will paint. 그 가족이 칠할 것이다. What? 무엇을? 그 집을.
그 집을.
그렇죠. 칠할 것이다. 무엇을? 집을. 동사 뒤에 what에 대한 대답이 있으니까 그 집 입장에서 우리말로 먼저 하면 그 집이 뭐 할 것이다. 그 집이 색칠, 그렇죠.
칠해질
칠해질 것이다. 누구에 의해서? 그 가족에 의해서.
가족.
그럼 그 집은 칠해질 것이다.
The house will be painted
그렇죠. The house will be painted.
by my family.
여기 있는 대로 하면 by the family 하면 되겠죠. 그 가족에 의하여. The house will be painted. 그 집은 색칠될 거다. By the family. 그 가족에 의해서. 그 다음 people of all ages는 여러분들이 예습을 했다면 알 수 있는 거죠. People of all ages 무슨 뜻이야?
모든 연령의 사람.
그렇죠. 전 연령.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무슨 뭐 만화 영화나 TV 프로그램 영화 같은 거다. 그럼 옆에 뭐 써 있는 거? 그렇죠. all이라고 써 있는 거 본 적 있죠? 그 얘기입니다. 전 연령의 사람들이 can play 뭐 할 수 있다? 가지고 놀 수 있다. 무엇을? 이 게임을. 동사 play 뒤에 what에 대한 대답이 있으니까 그렇죠.
This game
This game은 play 될 수 있다.
can be played
그렇죠. This game can be played by people of all ages.
by people.
This game은 play 될 수 있다. Can be played. This game can be played by people of all ages. This game can be played by people of all ages. 이 게임은 플레이 될 수 있어요. By people of all ages. 전 연령의 사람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전체 이용가 게임이란 말입니다. 이 게임은 되게 재미없겠죠? 여러분들은 19 써있는 거 좋아하는데, 그치? All the students should complete. 모든 학생들은 완료해야만 한다.
완료해야.
무엇을? 이 숙제를, 이 일을 이거죠. This work, this work를 끝내야만 한다. 그러면 this work 입장에서 우리말로 얘기하면 이 일은 끝마쳐져야 한다. 누구에 의해? 모든 학생들에 의해서 이 일은 끝마쳐져야 한다.
This
This work should be completed. This work should be completed. 누구에 의해서? By all the students. 모든 학생들에 의하여. This work should be completed. 이 일은 끝마쳐져야만 해요. By all the students. 모든 학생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 숙제는 모든 학생들이 다 해야 할 숙제라는 얘기고. Your manager must write. 너의 매니저가 뭐 해야만 한다? 써야만 한다. 무엇을? 그 보고서를. 너의 매니저가 그 보고서를 뭔가 뭐에 대해서 알려주는 내용이겠죠. 뭔가에 대해서 알려주는 뭐 예를 들어서 뭐 공항 같은 곳에서 출입국 심사하는데 리포트 쓰는 거 있겠죠. 뭐 마약 같은 거 복용하신 적 있습니까? 뭐 이런 거 쓰는 거. 리포트 이런 것들은 뭐 위험한 물질을 갖고 계십니까? 이런 보고서를 써서 이제 공항에 제출하면 너 이 사람 타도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렇게 결정을 내리죠. 어쨌든 your manager must write the report. 그러면 the report 입장에서 얘기하면 the report must be written by your manager. 그 보고서는 쓰여져야만 한다. The report must be written. T-T-E-N. 누구에 의해서? By your manager. 됐습니까? 그 다음 계속해서 뭐 얘는 뭐 이런 건데요. 이렇게 할지만 내가 어떻게 하냐면요.
by 아닌 건.
By 아닌 것만 고르면 다 말이 되겠죠. 그렇죠? 근데 내가 원하는 그게 아니고 뭘 하라고 그랬습니까? 다 외우라고 했죠. 아까 보여드렸던 거.
응? 아, 그거 숙어.
뭐뭐에 기뻐하다. Be pleased with.
With.
그 다음에 뭐뭐에 실망하다.
Disappointed.
Disappointed at. 뭐뭐로 덮인.
Cover.
Covered with. 뭐뭐에 관심 갖는.
Interested.
Interested in. 나는 항상 음악에 관심을 가져. 과거부터 지금까지네요. 그러면 I have been interested in music. Always 눌러서 I have always been interested 하면 되죠. I have always been interested. I have always been interested in music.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have plus pp입니다. I have been interested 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 항상이란 말로 하면 빈도부사죠. 빈도부사 always. 빈도부사가 들어갈 자리는 뭐가 들어갈 자리다?
일반 동사. 아,
뭐 그러든지 아니면 뭐가 들어갈 자리다? Not이 들어갈 자리다. 이 문장에서 not이 들어갈 자리는 I haven't been이죠. 그래서 여기 들어가죠. I have always been interested. 나는 항상 음악에 관심 가져왔다.
I
have always been interested in music. I have always been interested in music. 네, 우리는 그 서비스에 실망했다. 무슨 시제?
과거.
과거. 그러면 우리는 실망했다.
We disappointed.
We were disappointed. 뭐 the service?
At the service.
At the service. 우리는 그 서비스에 실망했다. We were disappointed at the service. We were disappointed at the service. 그 다음에 모든 사람들은 그 호텔의 서비스가 다 좋아서 기뻐했는 모양이죠. 무슨 시제?
현재.
과거 시제네요. 과거 시제인 것 같아요. 기뻐한다가 아니라 기뻐했다라면 제가 좀 다를 수도 있어요. 기뻐했다는 과거겠죠. 맞습니까? 과거 맞습니까? 그러면 everyone은 뜻은 이런 뜻이지만 조심해야 될 거겠죠. Everyone은 뜻은 이런 뜻이지만 대명사 뭐 또는 뭐로 바꿀 수 있다? He나 she로 생각한다. 그러면 everyone was
Was. Pleased.
pleased 뭐 the hotel?
With the hotel.
We pleased with. Everyone was pleased with the hotel. 모든 사람들이 그 호텔의 서비스에 기뻐했다. Everyone was pleased with the hotel.
with
됩니까? 그 다음 붉은 포도들은 검은 포도로 만든다. 화학 변화, 물리 변화.
화학 변화.
그러면 made, made from.
From.
그 다음에 붉은 포도들은 검은 포도로 만들어진다는 것은 과학적 사실. 그렇기 때문에 시제는 그래서 여기 쓸 말은 is.
현재. Is.
그러니까 적포도들은 검은 포도로 만들어진다. Red wine is made from black grapes.
Red
그러니까 red wine 셀 수 없다.
없다.
그렇다면 뭐로 바꿀 수 있다? It. 그렇습니까? It is made from black grapes. 그 다음 그 책상은 목재로 만들어진다. 물리변화, 화학변화.
물리변화.
물리변화 그러면 made of.
Made.
오케이. 그 다음에 그 책상이 목재로 만들어진다. 어떤 책상을 보고 만든, 얘가 얘기하는 건 특정한 제품을 보고 그러면 그것도 하나의 과학적 사실. 됐습니까? 뭐 was를 써도 되겠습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 됐습니까? 과거에 만들어졌다면 뭐 그냥 팩트로 보고 읽었어요. 그 책상은 목재가 재료예요. The desk is made of wood. 됐습니까? 그 다음에 그 게시판은 뭐 메시지로 뒤덮여 있었다. 무슨 시제?
과거
대명사
It.
It. 그럼 여기 비동사는 it was
Was
covered with.
covered with. 됐습니까? 그 게시판은 메시지들로 뒤덮여 있었다. The bulletin board was covered with messages. 됐습니까? 그 다음 그 공격자가 희생자들에게 알려졌다 말이죠. 그래서 알려진이라는 known.
No.
언제 얘기야?
과거.
과거. 대명사 뭐 또는 뭐 he 또는 she.
It.
그러면 여기는 was.
Was.
The offender was known. 희생자들에게 뭐 the victims? 뭐 the victims?
To the
victims.
To the victims. 그러니까 공격자가 희생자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The offender was known to the victims. 됐습니까? 희생자 victims. 됐습니까? 공격자 offender. 공격하다 offend.
Offend.
방어하다 defend.
Defend.
그렇죠. 게임에 나오는 용어는 잘 알죠. 됐습니까? 그다음 한국어 그것의 아름다운 경치로 알려져 있다. 이거 하나의 과학은 아니지만 어쨌든 어떤 사실. 그러면 Korea is known. 아름다운 경치 때문에 for its beautiful scenery.
To.
됐습니까? 한국은 아름다운 경치 때문에 알려져 있다.
Korea
Korea is known for its beautiful scenery. scenery라는 단어 알아두시고요. Be known for 어떤 것 때문에 할 때 be known for. 됐습니까? 좀 이따 시킬 거니까 잘 머릿속에. 제이슨은 그 일을 하기 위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Jason has the skills for the job 또는 Jason possesses. 됐습니까? possesses. 이거 너무 이상했다. S, S, E. Possesses 또는 Jason owns 이런 것들을 쓸 수 있겠죠. 간단하게는 has를 쓸 수 있다. 이거는 주의해야 할 수동태 중에서 뭐에 대한 얘기야? 이 주의해야 할 수동태에서 이 문제가 나온 이유를 나한테 설명해봐.
이거를 수동태로 이상해져요.
그렇죠. 그렇죠. 얘는 지금 능동태야, 수동태야?
능동.
얘는 능동태죠. 근데 어떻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얘기할 때 나왔어?
수동태로
The skills for the job is owned by Jason 해서는 안 된다 라고 얘기할 때 했던 거죠. 그렇습니까? 소유당한다라고는 표현하지 않는다라는 문제였죠. 됐습니까? Possesses 여기 있군요. Jason possesses the skills for the job. 얘를 골라야 되겠죠. 됐습니까? 제이슨이 보유하고 있다. Is possessed 하면 제이슨이 누군가에게 보유당한다. 이 possess라는 동사가 뭐 여러분들 눈에 복잡해 보이더라도 결국 뜻은 뭐하고 같은 뜻이다?
Have하고 같은 뜻이 뭐야? 가지고 있다는 뜻이야. possess. 뭐 가지고 있다. 근데 제이슨이 그 일을 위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걸 할 때 얘는 이렇게 수동태를 표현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예를 들어서 the car is had by me 이딴 문장은 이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다. 그 차는 나에 의해서 소유당한다. 이딴 식의 문장을 표현하지 않는다. 그거하고 똑같은 이유로 얘가 이 문장은 내용상 반드시 무슨 태로밖에 표현할 수밖에 없다?
능동.
능동태로밖에 표현할 수밖에 없는 문장의 내용이다. 됐습니까? 이게 시간이 모자라다라는 동사가 있죠. 시간이 모자라다. 뭔가가 모자라다. 시간이 지속되다. Last. 시간이나 돈이 모자라다. Lack. 적게 가지고 있다. 시간을 가지게 된다. Lack. 비용이 들다.
Cost.
Cost. 이런 동사들 lack. 적게 가지고 있다. Last. 시간이 뭐 지속되다. 비용이 들다. 그 다음에 소유하다. 이런 동사들 possess. 여기 나와 있는 possess. 이런 동사들은 수동태로 표현하지 않는 동사라고 얘기했고요.
그렇지.
오케이. 그 다음에 마트는 confidence가 뭐야? Confidence.
자신감.
자신감. 그럼 이 문장이 하고 싶은 얘기는 마트는 자신감이 부족하다 이거죠.
없다. 부족하다.
마찬가지 8번하고 9번하고 똑같은 얘기죠. Martin lacks of confidence가 되는 거죠. 왜? 부족하게 가지고 있다. 이 속에 뭐 내장형이다? Have의 의미 내장형. Possess 마찬가지 뭐의 의미 내장형?
Have.
Have의 의미 내장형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문장을 뭐로 표현할 수가 없다?
수동태.
수동태로 표현할 수가 없고 능동태로 표현할 수밖에 없다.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8, 9, 10 다 똑같은 문장이죠. The hot weather lasted죠. The hot weather lasted. 누가 뭐 했다? 더운 날씨가 for a month.
지속된.
한 달.
한 달 동안.
동안.
시간 나오고 숫자 시간 단위 나왔을 때 뭐뭐 동안을 뭘 쓴다? For 쓴다 했죠. 더운 날씨가 한 달간 지속되었다. 8, 9, 10은 수동태로 표현할 수 없는 동사들에 대한 얘기죠. 됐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해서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 전체 시험 잘 치시기 바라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읽기로 넘어가겠습니다.